미라, 우리 헌트릭스가 골드 혼문을 완성할 때야. 무대는 꼭대기에서 만나. 방금 루미였나? 그럼 조이로 나도 간다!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Roblox KPop Demon Hunters Jump Clicker를 해볼 거예요. 루미, 미라, 조이, 헌트릭스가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타워가 보이고 점프하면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걸까요? 일단 무지개 타워에 달려가 보겠습니다. 더피와 함께 점프! 이렇게 점점 높아지는 계단을 올라가면 되나요? 변신을 하고 가야 더 높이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루미로 변신하겠습니다. 좋아, 오늘도 케데헌 변신이다. 그럼 점프! 점프할 때마다 높이가 조금씩 높아지는 걸까요? 경주는 참가하겠어. 아니면 클릭을 해야 점프 높이가 높아질까요? 파워를 높이려면 클릭을 하는 게 맞겠죠? 아, 이렇게 달리기처럼 클릭을 하는 거군요. 자동 클릭 있으니까 제가 클릭하지 않고 자동 클릭으로 빨라지겠습니다. 자동 클릭 있으니까 더 높이 뛸 수 있겠죠? 이 경주는 끝까지 올라가야 이기는 걸까요? 아직 초반이라. 아, 벌써 1등 나왔어. 저 올라가고 싶어요. 계속 점프하면 되겠지? 나름 클릭은 되고 있으니까. 제발 이번엔 못 넘었네. <laughs> 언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오, 그래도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고 있는 거겠죠? 벽 색깔이 다 똑같아서 올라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한 번 더? 끝도 안 보여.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걸까요? 에이, 또 떨어졌다. 계단은 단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9초 동안 <laughs> 끝까지 올라갈 순 없겠지? 대체 끝이 어딘지 봐야겠어요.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결국 1등만 나오고 아무도 2, 3등은 없었군요. 미라! <laughs> 너도 뛰러 왔구나. 이거 끝까지 올라가려면, 우와, 점프 높이 엄청 높아졌는데? 스핀을 돌려봅시다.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모프를 얻어야죠. 좋았어. 그럼 다시 도전입니다. 타워 완료는 다 끝나면 할 수 있는 건가? 우와! 한 번에 점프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색깔이 마구 바뀌고 있어요. 이 검은 벽도, 오, 좋아. 이번엔 핑크색이라고 해야 되나? 올라가는 거야. 이게 마지막 벽일까요? 우와! 끝까지! 아이 뭐야. <laughs> 못 올라갔잖아. 제 높이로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었어요. 루미로 첫 승리입니다. 좋았어. 승리 모으면 또 열리는 타워가 있겠죠? 가보자. 승수를 높여야 하니까. 저 타워 완료를 해도 이건 그냥 위로 올려주는 건가 봐요. 화살표 생겼다. 여기 펫 얻을 수 있군요. 진짜 그 clicker 달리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알을 열어봅시다. 어떤 펫이 나올까요? 과연, 고양이다. 고양이 펫. 일반이네. 캐릭터 미라 열렸으니까 미라로 변신하고 얻었던 펫도 달아주겠습니다. 오른쪽에 펫 하나 얻은 거 장착하면 좀 더 빠르게 높이가 높아질 수 있겠죠? 오, 뭐야. 방금 조이였나요? 굉장히 빠른 조이였군요. 저도 빨리 승수를 얻어서 다른 캐릭터도 얻어볼 거예요. 미라도 간다! 오, 엄청나다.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단번에 검은색까지. 우와! 이제 이 지구 타워는 저에게 너무 낮습니다. 더 높은 타워에 도전해봐야겠어요. 한 번에 점프가 어디까지 되는 거야? 오, 엄청나지만 <laughs> 발판을 밟을 수가 없었어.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끝나겠죠? <laughs> 하늘 위까지 올라왔다. 승수! 좋았어. 이제 2승 한 거라고요? 아, 아까 1승으로 펫을 열었군요. 그럼 가볼 수 있는 타워가 아직 없으려나? 한 번에! 가능할까요? 오! 이러면 <laughs> 컨트롤이 너무 어렵지 않나? 하지만 점프가 굉장하군요. 오, 좋았어. 승수 3개 생겼습니다. 무료 선물도 받아주고 캐릭터 또 열렸으니까 조이로 변신입니다. 아, 귀여워. 금방 캐릭터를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승리 3개면 레드타워도 할 수 있대. 달로 가려면 5번의 승리가 필요합니다. 이쪽은 아, 승리 2개를 준다는 건가? 이 오비타워를 오르면 승수를 2개씩 주나봐요. 그렇다면 하나를 주는 지구타워보다 이 오비타워에 도전하겠습니다. 스테이지가 바뀌나 본데? 뭐야, 그냥 점프만 하면 그대로 올라가는 걸까요? 4스테이지까지 올라왔어. 아, 이 앞쪽에서 뚫려있는 부분에서. 오! 대체 스테이지가 몇 가지 있는 걸까요? 6!
7! 안전하게 통과하는 거겠죠? 아, 8! 순서대로 올라가나 봐요. 다 왔다. <laughs> 아, 승수가 2개였네. 좋았어. 조이로 빨간 타워도 완성했습니다. 너희들 헌트릭스 할 생각 없니? <laughs> 멤버를 바꿔서 점프해야 할까요? 레드 타워는 3승수다. 승리를 3개 주니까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점프! 발판은 언제 생길까요? 벌써 올라왔다고? <laughs> 승리 3개를 추가했습니다. 굉장하잖아. 점프력이 높아지니까 타워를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긴 구독하면 갈 수 있는 타워고, 제가 승수가 8개가 됐으니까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지 않나? 이건 승리 2개를 주지만 색깔이 예쁘니까 넘어보겠습니다. 아, 이 벽 넘는 점프인가 보다. 벽이 점점 높아지겠죠? 무료 선물 받아주고 갑니다. 오, 벽이 상당히 높지만 조이의 점프력이 더 굉장합니다. 조절을 잘 해야겠다. 일단 경주 참가는 할 거예요. 저도 경주에 나가서 이제 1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 높이면? 이 벽은 다 넘고 갈 수 없는 건가? 아, 조절! 아, 경주에 참여됐습니다. 이쪽에서 시간이 되면 점프하면 되는 거겠죠? 가자! 이번엔 나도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대체 어디가 끝입니까? <laughs> 막 올라가던데. 아, 초록색! 결승점 보인다. 벌써 다 올라간 건 아니겠지? 제발! 우와! 1등! <laughs> 좋았어. 간발의 차로 제가 이겼습니다. 로맨스가 바로 따라온 것 같았는데 진우 캐릭터 변신입니다. 경주에 참가하고 나니 바로 진우가 열렸군요. 진우로는 이 벽 넘기 도전할 거야. 아까 끝까지 다 왔는데 조이가 경주에 참가하는 바람에 못 넘었어. 이건 어디까지 앞으로 가야 넘어갈 수 있을까요? 오, 공중에서 달리기까지 굉장하잖아. 일단 마지막 벽 앞까진 왔습니다. 안 돼, 떨어졌어. <laughs> 컨트롤 너무 힘들잖아. 다시 한번 도전입니다. 안 넘을 수 없지. 루미다. 같이 넘어볼래? 아직 초반이구나. 달리기도 뭔가 빨라진 것 같아. 가자! <laughs> 한 번에 뛰어넘는 건 안 될까요? 앞으로 어느 정도 밀어야. 이 정도? 벽을 넘어온 건가? 아, 못 넘어갔어.
마지막 벽을 넘고 아주 조금만 앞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잘 갈 수 있겠죠? <laughs> 제발 나 이거 한번 넘어서 마무리해보고 싶어. 초록 버튼을 향해. 승수 2개밖에 없는데 그래도 완료 해봐야죠. 진우가 떨어집니다. 사실 점프한 거라 괜찮습니다. 드디어 승리 2개 추가했습니다. 루미 반가워. 내가 벽을 다 넘고 왔다고. 그럼 저는 달 지역으로 넘어왔어요. 용암 지역도 있고 계속 점프 오비가 준비되어 있나봐요. 달은 얼만큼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을까요? 달 또 있다. 여기서 한 번 더 점프하면 끝까지 못 가네. 여기도 엄청 높은가 봐. 달이라 지구보다는. 오! <laughs> 마지막 점프였다니. <laughs> 엄청나게 높이 올라왔습니다. 달도 별거 아니네. 이 정도는 충분히. 오, 안돼, 안돼. <laughs> 못 밟았어. <laughs> 발판 어디 있는 거야. 제가 점프력은 상당하지만 컨트롤이 안 됐네요. 조금만 앞으로 와야 발로 밟을 수 있어. 제발 안 떨어졌겠지? <laughs> 여긴 승리수가 4개네요. 좋았어. 이러면 금방 채울 수 있지. 에비 캐릭터도 열렸습니다. <laughs> 표정 <laughs> 어떡할 거야. 우리 용암 지역으로 가볼까요? 용암 지역은 에비가 한 번에 뛸 수 있을까요? 이 용암 지역 완료하면 얼음 지역으로 갈 수도 있대요. 에비야, 용암 지역을 부탁해. 무료 스핀 돌려주고 100점프 획득했습니다. 가자! 용암은? 아, 역시 한 번엔 안 되네요. 역시 지형을 넘어올 때마다 타워가 높긴 높나봐요. 두 번만 해도 안 되는 건가? <laughs> 그렇네. 얼마나 높은 거야. 다시 점프! 이번엔? 이번에도 끝까지 못 간 건가? 아, 안돼, 안돼, 안돼. 떨어질 수 없지. 다시 점프! 오, 올라왔다. <laughs> 이게 계속 점프력이 높아지니까 마지막 점프에는 바닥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여긴 승리가 10개야. 굉장하잖아. 타워 하나만 오르면 캐릭터가 하나씩 열립니다. 로맨스. 로맨스 아까 만났었는데 로맨스로는 얼음 지형으로 가볼까요? 오, 좋아 좋아. 얼음 지형은 시원하겠죠? <laughs> 추워요. 날씨가 추워져서. 우리 로맨스가 올라갈 수 있나요? 한 번 더 점프! 점프력이 상당히 늘었을 텐데도 역시 한 번에는 못 올라갑니다. 얼음타워! 어디까지 올라왔을까요?
한 번 더 해야 한다고? 이게 올라가는 거랑 떨어지는 거랑 보고 있으면 헷갈립니다. 아, 이번에도 다시 점프! 어디까지 <laughs> 높은 거야? <laughs> 올라가고는 있는 거겠죠? 다음 단을 밟은 건가? 이번에 한 번 더 점프! 우와! 얼음 타워도 정복했습니다. 제대로만 착지한다면 안전하게 착지! 좋았어. 승리수 20개야. 굉장하잖아. 좋았어. 그럼 또 변신할 수 있겠죠? 다음 캐릭터는 미스터리였군요. <laughs> 미스터리는 여기는 갈 수가 없네. 120번 승리하려면 얼음 점프를 한 번 더 하면 빠르게 채울 수 있겠지? 저 전문가로 올라갔어요. 전문가의 점프는 몇 번 만에 얼음 타워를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한 번 더 뛰어야 할까요? 지금 두 번 점프했고 역시 쉽지 않군요. 엄청 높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도 단번에 얼음 타워를 오를 순 없었어요. 이번엔 한 번 더 뛰어야 하겠다. 힘을 내줘, 미스터리. 마지막 점프를 해야겠군요. 떨어지고 있는 건가? 발판은 있는 거죠? <laughs> 이게 한 단도 엄청 높아. 경주 또 한다면 참가해야죠. 오, 미스터리도 뛰어 올랐습니다. 이제 안전한 착지만을 <laughs> 남았지만 20승리 또 추가하고 경주 나가봐야겠어요. 캐릭터 베이비로 바꾸고 경주에 참가합니다. 여기 점프! 빨리 올라가야 해. 점프력 엄청 <laughs> 강한데? 누가 저렇게 빨리 올라갔을까요? 제발. 벌써 1등이 나온 건가? 저 초록색 도착점까지 점프가 되면 되는데. 1등 나왔다. 제발! 2등! <laughs> 성공입니다. 다들 점프력이 굉장히 강하네요. 1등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셀린도 열렸어. 벌써? 이렇게 캐릭터를 많이 얻을 수 있다니. 환생해볼까요? 환생하면 더 빠르게 승수를 채울 수 있겠죠? 환생! 또 캐릭터 열렸다. 루미의 엄마까지 케데헌 캐릭터를 얻어봤습니다. 이 점프만 하면 캐릭터가 열리네. 오늘은 KPop Demon Hunters Jump Clicker를 플레이해봤어요. 점프 파워가 높아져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구독 꼭 누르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